여러분 안녕하세요. 포개어진 그릇을 그 빈 그릇이나 또 빈 접시 상태로 그 포개진 채 보관이 되면 집안의 그 번영이 멈추게 되고 궁핍하게 되는 것을 암시한다고 그 풍수에서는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것 여러분들과 함께 간단히 알아보겠습니다. 접시가 그 한두 개가 아니고요. 그 포개지 않고 우리가 그 보관을 쉽게 할 수가 없겠죠. 이런 경우 그 밥그릇이나 국그릇, 접시, 대접, 더 나아가서 그 주방의 그 용기들 그 상당수가 공간 활용의 그 용이성 때문에 우리가 그 포개어서 보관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. 우리가 그 그릇을 포개더라도 그 엎어서 포개면 이건 그 아주 그 복이 크게 새는 그런 방법이 되니까요. 항상 그 포개더라도 물기를 그 없앤 상태에서 바로 그 그릇을 포개 주셔야 합니다. 냄비처럼 이렇게 용기가 큰 경우에는 꼭 포개어진 상태가 아니어도 오래 그 사용하지 않은 채 보관이 되는 그런 경우 해당이 될 텐데요. 여기에서 그 오래라고 한다면 적어도 그 한 달에 한 번도 사용할 일이 없이 아주 그 드물게 사용하는 그런 주방 용품들이라면 모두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. 작은 그릇과 접시 같은 경우에는 포개어진 그 맨 위쪽 그릇에 그 사탕이나 또는 그 빵이나 각설탕 등을 그 포장을 뜯지 않은 상태로 두시게 되면 집안에 그 재물이 막히지 않고 또 크게 들어오게 되는데요. 여러분들께서 그 실제로 또 사용을 하실 때는 빵보다는 그래서 그 각설탕이나 또 사탕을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수월하실 겁니다. 그리고 크기가 아주 큰 냄비나 주방에서 사용하는 그 무슨 큰 주전자나 또 양동이도 여기에 해당이 되는데요. 이렇게 그 큰 용기들이 한 달에 그 한 번도 사용하는 그 횟수가 안 된다면 마찬가지로 그런 것들을 보관을 하실 때는 그 안에 그 사탕이나 또 각설탕 하나를 넣어주시게 되면 집안의 그 금전운이나 또 재물운에는 아주 그 좋다는 이야기가 됩니다. 이때 그 풍수 방법으로 그 사용되어지는 설탕이나 또 그 사탕에는 재물운의 그 에너지를 크게 그 끌어들이는 그 기운이 있기 때문이고요. 빈 용기나 또 빈 접시가 암시하는 것은 비어있는 그 식복을 의미하니까요. 이 상태대로 집안에 또 비치를 한다는 것은 또 좋은 의미는 아닌 거죠. 여러분들께서 여기에 그 풍수 효과로 비치한 그 사탕과 그 설탕은 그런 재물운이나 식복 또 금전운을 더 좋게 개선시켜주는 그런 작용을 하게 됩니다. 설탕은 모든 가정에 있는 제품이죠. 또 사탕도 뭐 구하기 힘든 건 아니고요. 그래서 음식의 용도가 아닌 이런 풍수의 용도로 또 여러분들께서 이렇게 그 시도를 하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그 부자가 될 수 있도록 큰 그 도움을 주는 게 바로 사탕과 설탕의 그 역할입니다. 풍수에서는요. 금전운을 크게 그 향상시키고 또 부를 그 크게 이루도록 도움을 주고 더 많은 돈을 끌어들일 수 있게 작용하는 게 바로 사탕과 설탕이니까요. 이 영상을 들어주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이런 그 생활 풍수 방법으로 여러분들의 그 집안의 재물운을 크게 그 번영으로 이끌어 가시기 바랍니다. 저희는 다음에 더 알찬 내용으로 여러분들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편안한 시간 되십시오.